엔붕아, 나 눈이 썩을 것 같아.
엘붕아, 나도 그래. 오늘 경기 선발로 나온 노건군이 2이닝도 못 던지고 강판. 이후에도 안타 개수보다 많은 사사구를 내주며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는 투수진. 그러나 빠따의 힘으로 추격하는 엔붕이었으니 특히 민우형이 공수에서 맹활약하는 모습이다. 그리고 8회 초 선두타자 최정원의 안타. 이후 도루하는 최정원을 잡으려다가 대환장 송구 파티를 보여주며 1점을 주는 엘붕이. 그렇다. 솔직히 이기는 건 도둑놈 신보인 오늘 경기. 동점을 만들며 의적 다이노스 할 수 있는 상황까지 왔으나 9회 말 볼넷과 안타를 허용하며 1사 주자 1, 3루에서 나온 송찬의가 친 평범한 유격수 땅볼. 연장전으로 넘어가겠구나 싶던 찰나 그냥 게임이 셧다운되는 모습. 그렇게 1점 차로 패배한 엔붕이. 그러나 양팀이 보여준 미칠 것 같은 경기력 덕분에 오늘도 프로야구를 보는 저혈압 친구들에게 큰 힘이 되는 모습이다.